60번 서류를 내셨다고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반려견도 이렇게 무지개다리를 건너고 그때 하필 또 이제 아버님 장례식으로 또 어머니께서도 암투병도 하시고.
안 좋은 일들이 1년 동안 온 게 아니고 그냥 그때 다 뭉쳐서 그때 제가 제일 많이 했던 생각은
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고 있으신가요? 아니면 조금 더 나아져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? 오늘은 변호사이자 방송인 그리고 작가로 활동 중이신 서동주 작가님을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<laughs>
오늘은 서동주님과 함께 완벽이 아닌 결점에서 피어나는 아름다움 그리고 결점에서 피어나는 힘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완벽한 유결점이라는 책으로 찾아오셨잖아요.
네네.
왜 유결점이라는 단어를 쓰셨을까? 이게 되게 궁금하더라고요.
사실 유결점이라는 게 저한테는 되게 생소하지 않고 그냥 평소에 제가 스스로에게 많이 하는 말이에요. 아, 나 진짜 되게 부족한 사람이구나. 근데 그게 나쁜 의미로 부정적으로 그래서 난 아무것도 못해 이게 아니고 그렇지만 그러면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어서 이런 식으로 이 문제를 접근해 볼까? 라던가 조금 스스로를 발전시키는 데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있는 단어가 유결점이라는 단어고요. 두 번째로는 결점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나라는 사람이 된 것 같은, 그러니까 이 결점들이 모여서 나라는 되게 특별한 유니크한 사람을 만들어주고, 그리고 그런 점들 때문에 이런 곳에도 나올 수 있고 또 이런 책도 쓸 수 있고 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약간의 부조화가 느껴지는 완벽한이라는 단어와 유결점이라는 단어를 좀 엮어서 생각을 하면 어떨까. 그게 내 인생 그 자체 같다. 그런 의미로 또 이렇게 지었어요.
그러면 동주님 인생에서 정말 내 인생 최고의 결점.
네, 성격적인 결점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집중력을 퍼뜨려 놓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걸 통제하는 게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예전에 제가 합격 공부법 책을 냈었는데 거기에서도 5분 공부하고 5분 쉬었다, 10분 공부하고 10분 쉬었다, 이런 얘기가 나와요.
네.
그게 저의 결점 중에 가장 큰 성격적 결점? 있었던 일 중에서는 사실 너무 많아요. 변호사 시험 같은 것도 한번 실패하고 다시 봤을 때 됐고, 이제 그런 점들이 있죠.
저도 진짜 책을 읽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 인턴 서류 60번 서류를 내셨다고.
맞아요, 맞아요.
아, 내가 좀 이 정도 넣었는데 안 된다 하면은 이렇게 좀 사람들이 위축되는 그런 게 있잖아요. 근데 동주님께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넣고 거기서 이뤄낸 이런 경험들이 너무 특별하게 느껴지더라고요.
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게 아니거든요. 세상의 모든 일이 당연한 건 하나도 없어요. 면접에서 날 좋아해주고 날 뽑아서 날 일을 시켜주는 것 자체도 당연한 게 아니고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걸 좀 이해하고 나고 다른 이들에 비해서 부족할 수 있다라고 그게 인지가 되면은 오히려 그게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자신감을 없애는 일이 아니고, 아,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해야지. 60군데 떨어져도 그냥 해보는 거지 뭐. 당연히 떨어질 수 있지. 근데 나는 계속 할 거고 그 중에 한 군데만 나를 알아주는 곳이 있으면 그곳에서 하면 되지. 이제 이렇게 좀 긍정 회로를 많이 돌리는 편인 것 같아요.
수많은 이제 그런 결점들이 나만의 유니크함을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 경험이 내 삶에 이런 원동력으로 줬던 도움이 됐던 게 있다.
네. 어렸을 때 유학 막 갔을 때 영어를 못하니까 바보가 되죠. 소통 자체가 안 된다는 거니까. 영어를 빨리 늘고 싶은데 그게 또 맘처럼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매일 밤 이제 이불 뒤집어 쓰고 불 이렇게 몰래 켜고 그렇게 하면서 100점 만점에 25점 받았던 생물 수업도 다음 시험에서는 90 몇 점 받고 그 다음엔 또 100점 받고 이러면서 성취감을 좀 느끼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네, 근데 그 시절이 진짜 지금도 생각하면은 너무 대단한 아이였다 싶기도 하고, 그때를 좀 기점으로 해서 그 아이도 했는데 지금 40 넘은 내가 못하는 건 말이 안 된다라는 그런 마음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제가 딱 생각나는 구절이 있는데 최근에 그 로제님께서 아파트로 사랑받았을 때 YG 연습생이었던 16살의 나에게 이 영광을 바친다.
네.
그럼 어떻게 보면 동주님 같은 경우는 13살의 동주님.
맞아요. 그 중학교 1학년 포기할 수 있었고 포기해도 되는 순간들이 너무나 많잖아요.
네.
근데 그 시간을 잘 버텨준 나에게 감사하는 거죠. 네.
이제 장수했던 이제 반려견도 이렇게 무지개다리를 건너고 그때 하필 또 이제 아버님 장례식으로 이제 해외랑 한국 왔다 갔다 하시고 또 어머니께서도 암투병도 하시고 좀 힘든 일들이 갑자기 이렇게 겹쳤던 그런 상황도 있으셨는데 그럼에도 아, 내가 그래도 좀 잘 해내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좀 그런 또 힘은 또 어떻게 나오셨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겹쳤죠. 네. 그때가 제가 좀 가장 힘들었던 이유가 안 좋은 일들이 1년 동안 온 게 아니고 그냥 그때 다 뭉쳐서 그랬던 시기였는데, 그때 제가 제일 많이 했던 생각은 그래도 무너지지는 말자.
저도 돈이 없어서 알바 뛰고 중국에서 뭐 옷 떼다가 막 벼룩시장에 팔고 뭐 다양한 경험을 좀 나름대로는 많이 했거든요. 어쨌든 그 시기를 잘 버티면 지나가지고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챕터의 시작이 되긴 한다는 걸 제가 알고는 있으니까 이 시기를 정말 잘 그냥 지나가야겠다. 하루하루 뭐 오늘만 잘 지나가서 내일을 잘 맞이하면 되겠다.
그 이후에도 굉장히 다양한 이제 도전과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많은 분들에게 위안이 되겠다 했던 부분이 그 실패는 넌제로다라는 이제 목차가 있었어요.
제가 그때 변호사 시험 보고 막 이런 이야기를 그 챕터에서 했었는데요. 뭔가 어떤 일을 굉장히 열심히 추진해 나가다가 사회적으로 얘기하는 그런 실패를 하게 됐을 때, 저의 케이스에서는 이제 35에 본 변호사 시험이었는데요. 아, 이제 다시 0점에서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굉장히 막막하더라고요. 이걸 다시 다 어떻게 외우며 그 한 책이 다 요만한데 그걸 내가 어떻게 다 하지? 그러면서 좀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나 스스로를 책상에 끌어서 앉혀서 그냥 뭐 책을 딱 피니까 제로가 아니더라고요. 전에 공부했던 것들이 제 뇌에 남아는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100%가 다 외운 거라면 10, 20인 과목도 있고 어떤 거는 너무 없어서 뭐 다시 5%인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0은 아니다. 그리고 거기서 이제 배운 것들, 외워놨던 것들을 이용하니까 두 번째 도전할 때는 훨씬 쉽더라고요. 공부 자체는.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, 아, 이게 우리가 무너졌다고 생각하지만 완전히 밑바닥을 친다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베이스와 그 뭐 흙먼지와 모든 게 깔려있는 그 위에 우리가 안착을 하는 거니까 조금만 움직이면 다시 또 한번 도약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올 수 있겠다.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넌제로라는 챕터를 썼습니다.
이 얘기랑 제가 또 책에서 연결돼서 생각을 했던 게 꺾인 나뭇가지 이야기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예.
제가 친하게 알고 지내는 인테리어 이런 거 하시는 대표님이 계세요. 근데 그 대표님이 저희 집에 꽃을 막 좀 들고 오신 거예요. 나뭇가지랑 꽃을. 근데 저한테 그 나뭇가지를 주면서 이거 아무데나 이제 물 이렇게 조금 넣고 꽂아 놓으라고 하는데 그냥 나뭇가지인 거예요. 그냥 갈색 나뭇가지. 아니, 이 나뭇가지를 물에 꽂아 놓으면 뭔 일이 일어나는 거지? 왜냐면 뿌리가 없잖아요, 나뭇가지는. 근데 아, 그냥 꼽아 놓으라고 해서 꼽아놨는데 이제 그날부터 조금씩 지나갈 때마다 보니까 얘가 약간씩 변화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새 이파리가 이렇게 조금 나와 있고 또 다음 날에는 조금 꽃봉오리도 있고 또 다음 날에는 꽃이 아예 피어 있고 이게 한참을 그렇게 계속 이파리도 나고 꽃도 피우고 죽었다가 다시 피우고 막 이러길래 여쭤보니까 나뭇가지는 그 전해에 모든 자양분을 다 품고 있어서 새로 뿌리를 통해 뭘 섭취하지 않아도 물만 있으면 잎도 피우고 꽃도 피워낼 수 있는 그 힘이 그 안에 이미 내장되어 있다는 거예요. 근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나도 그렇겠다. 그러니까 이게 나뭇가지처럼 저희도 계속 꺾이잖아요. 그러니까 뭐 좀 잘해보려고 그러면은 자꾸 또 누가 와서 딴지 걸고 누가 실망스러운 말 하고 뭐 다양한 일들로 꺾이는데, 꺾인 나뭇가지니까 난 인생이 끝인가 싶어도 사실은 내 안에 그 다시 잎을 피우고 꽃을 피울 수 있는 힘이 이미 다 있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좀 괴롭고 막 이럴 때는 전에 모아놨던 힘으로 앞으로를 조금씩 버틸 수 있는 그 힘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렇게 좀 살아가고 <laughs> 있습니다.
되게 감명 깊게 봤던 게 이제 인생은 롤러코스터가 아니라 이제 계단 함수다. 또 이제 수학을 전공하셨으니까.
맞아요. 맞아요. 조금 넣어봤습니다. <laughs> 제가 평소에 관찰하고 이런 걸 좋아하는데 그런 나뭇가지 하나도 관찰해서 거기서 좀 위로를 받듯이 그때 수학 공부하고 이럴 때도 그런 그래프 같은 거 보면서도 많이 위로를 받았어요.
네.
그러니까 뭐 계단 함수라고 하면 그냥 진짜 계단처럼 이렇게 생긴 함수인데요. 그러다 보니까 어느 구간에서는, 일정 구간에서는 좀 정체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죠. 계단의 모양이 이렇게 평지같이 되다가 또 다음 계단으로 올라가니까 뭐 우리의 삶은 3D이기 때문에 시간이 흐름에 따라 X축의 값이 이제 달라지면 그건 앞으로 나아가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이 없겠지로 생각하고 포기를 하지 말고 이 시간도 꾸준히 내 할 일을 지속해야 되는 시간이구나라고 생각하고 그 시간을 버티고, 그래야지만 다음 도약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정말 제대로 된 점프를 해서 한 칸 탁 뛰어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어떻게 보면 정말 동주님께서는 되게 그 내면의 단단함? 이런 게 많이 느껴졌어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
사실 제가 만약에 동주님 입장이었으면 되게 어이없었을 것 같은 게 그 사주 보시는 분이 <laughs> 막 동주님에 대해서 막 이런 사주, 막 사주 분석을 하시는 분이 있고, 근데 그럴 때 좀 외면의 소음이 아니라 조금 내면의 기준으로 이렇게 좀 이겨내셨던 좀 그런 것도 어떻게 좀 내 마음에 드는 나로서 그 내 목소리를 찾으셨는지 그것 좀 궁금한 부분이긴 했어요.
아, 맞아요. 맞아요. 사실 뭐 남들이 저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는 것에는 또 진실이 아닌 것들이 굉장히 많고, 좋은 얘기도 사실 사실이 아닐 때가 많거든요. 왜냐면 나는 결점이 많은 사람이니까. 근데 그런 것들에 그래서 휘둘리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좋은 얘기도 안 좋은 얘기도 결국에는 나를 제일 잘 알고 있는 내 자신이 나를 바라봤을 때 그 모습이 마음에 드는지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요. 근데 저는 그냥 내면의 거울을 봤을 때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거기 서 있는가, 그래서 마음에 안 들면 그 부분을 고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어떻게 보면은 내가 너무 타인의 시선이나 사회적인 평가에 내가 너무 휩쓸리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그냥 내면의 거울을 보면서 내가 그냥 내 마음에 드는 나인지 여기로 집중해서 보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.
동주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 부모님들한테는 내 딸이나 아들을 이렇게 키우고 싶다 이제 그런 희망을 주실 것 같고, 커가고 있는 아이들이나 저희 20, 30대 분들한테는 아, 나도 저렇게 좀 단단하게 좀 서고 싶다 이런 마음이 많이 들 것 같아요.
네.
지금 이제 저희 2030 세대가 완벽해야 된다, 잘해야 된다 이런 압박 속에서 많이 지쳐 있어서 나 있는 그대로도 괜찮다 응원의 메시지를 좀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
20대, 30대, 하다못해 10대 때도 그렇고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아는 사람은 사실 아무도 없거든요. 제대로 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도 없고 그냥 믿을 수 있는 건 내가 어떻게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보내고 있느냐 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실패를 두려워할 필요 없이 그냥 나의 하루를 내가 최선을 다해보는 그런 삶을 한 달, 두 달 이렇게 해보시면 정말 인생이 많이 변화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런 삶을 정말 응원하고 있습니다.
그럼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동주님께서 그 13살의 동주님에게 좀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.
13살의 동주야, 너는 지금 <laughs> 40이 넘은 내가 봐도 정말 대단한 아이였던 것 같아. 너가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 삶이 지금의 나에게도 큰 귀감이 되고 의지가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너무 고마워.
오늘 정말 서동주 작가님이랑 같이 이렇게 하면서 좀 알게 된 건 오히려 결점이 있어야 더 아름다울 수 있다? 이런 사실을 좀 많이 느낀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제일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문장은 그 이제 I'm okay with myself as is 이 문장 쓰셨던 게 너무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고 지금 이 모습 그대로도 괜찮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이런 게 지금 어느 때보다 필요한 그런 때가 아닌가.
맞아요. 네. 맞아요. 맞습니다.
그리고 그게 우리가 가져야 될 제일 큰 힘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.
공감합니다. <laughs>
네, 그래서 오늘 정말 이 동주님과 이 얘기를 하면서 도움이 됐다거나 아니 나에게 큰 자양분이 됐다 이런 걸 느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오늘 느끼신 거랑 앞으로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지 이런 것들 좀 댓글로 써주시면은 동주님의 사인이 담긴 책 3권을 저희가 선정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댓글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그럼 저희 다음에 또 서동주 작가님처럼 또 이제 훌륭하신 우리에게 많은 인사이트 주실 수 있는 귀한 게스트분 모시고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네.
엄마가 이러다가 사라질 수 있겠네? 엄마의 보호자가 되어야겠다. 엄마나 아빠는 이렇게 행동했었지? 어른이 돼서 서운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왜 나는 주스 안 해줘요? <laughs> 갑자기 나이 40에 그러니까 엄마가 무슨 말이니?